안녕하십니까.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여의도에 가장 가격이 많이 상승한 그곳에 와 있는데요. 신길 뉴타운의 제일 앞자리 1228세대 대단지 여의대방 더마크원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초초 역세권에 1호선, 7호선, 9호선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병무청역에서는 도보 3분 거리로 가능하고요. 초등학교는 영신초, 물론 도보 3분 거리 이내 가능합니다. 1km 내에 초중고 다 있고요. 자차 5분 거리 내로 더 현대 그리고 롯데백화점, 관공서, 인프라까지 모두 가능한 이곳입니다. 자, 신축이 별로 없는 이곳인데요. 재개발만 기다리시고 계시죠? 아닙니다. 지금 이곳을 주목해야 되는데 가격이 과연 너무 높지 않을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3,500만 원에서 4,500만 원만 있으시면 지금 이곳을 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3월 12일 지구계획 단위를 바로 통과한 이곳, 중소형으로 되어 있고 내부까지 완벽한 곳인데요. 지금 보러 오십시오. 여의대방 더마크원은 52 타입부터 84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일 작은 52 타입은 판상형 구조로 방 2개, 거기다가 화장실이 2개입니다. 그리고 59 타입으로 A, B가 있는데 조금 더 공간을 넓게 쓰시려면 59B 타입을 선호하시게 될 거고요. 59A 타입은 판상형 구조로 공기 순환이 좋습니다. 그리고 84AB, 84B는 아시는 그대로 타워형 구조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곳은 84A 타입입니다. 자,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왼쪽으로 팬트리가 갖추어진 곳입니다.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냥 하시면 돼요.
괜찮아요? <laughs> 오른쪽으로. 와, 나 처음 열어봤어요.
그죠?
와, 크다.
이게 여기 연결이 되더라고, 이렇게.
와. 자, 오, 맞네요.
가세요, 뒤로, 뒤로.
자, 여기 보시면 입구 팬트리가 거실까지 연결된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어 있는 구조고, 높낮이 조절 가능하고 이 밀키 색상을 써서 그런지 약간 신혼에 그리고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색상을 썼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높낮이뿐만 아니라 코너에 각진 부분까지 라운딩을 쳐서 사용하기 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오, 저는 처음 봤거든요. 내용 너무 좋은데요. 자, 여기 가로는 보통 일반 사이즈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깊이감은 현관이 훨씬 더 좋습니다. 깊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문을 지나서 우선 바닥 재질 한번 비추면 이게 쫙 거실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환하게 보인다. 자, 입구 왼쪽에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 보면 욕조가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베이지 톤으로 해서 색톤 차분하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입구방이 큽니다. 자, 입구방을 보시면 창문도 크고 방 자체도 커요. 여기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 붙박이장 옆쪽으로 장거울이 달려 있어서 저기까지 안 나가고 방에서 옷 매무새를 가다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창문? 엄청 기네요.
엄청 길어요. 장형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 확보에 우선 신경을 썼다. 요즘 어떻습니까? 아파트 동간거리도 갈수록 짧아지거든요. 집값이 비싼 게 아니라 땅값이 또 비싸니까. 그래서 이렇게 채광 확보가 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지금 보면 뒤에 하나, 둘, 셋, 네 칸으로 장이 되어 있는데 장이 네 칸이면 방 길이감이 좋다는 뜻이고, 거기다가 얘가 무상이게 유상이게?
유상이겠죠.
아니요.
무상입니까?
무상입니다. 여기가 어디 촌도 아니고 여의도인데 거기다가 초초 역세권인데 얘를 무상으로 줘요. 자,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옷을 걸 수 있게끔 이렇게 서랍까지 달린 걸로 장이 되어 있고, 옆쪽으로 보면은 위아래 옷 나누어서 걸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장도 두 칸으로 크게 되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 애가 좀 커도 옷장 따로 안 사도 된다. 엄마 방의 옷을 따로 안 걸어도 된다는 뜻입니다. 자, 거기다가 여기 중요한 거 에어컨 주게 안 주게?
유상.
에어컨도 줘요.
무상이에요?
지금부터 유무상 한번 보면 좀 재밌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큼직큼직한 거를 줘요. 자, 아파트에서 가격이 아파트 값 말고 제일 크게 뭐가 차지할까요?
발코니 확장비?
그래, 그거 준다니까요.
무상입니까?
예.
오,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고 에어컨 이 방만.
<laughs> 자, 발코니 확장비 줘요. 아니, 다, 네 대 다 줘요.
네 대면 안방, 거실, 작은 방 2개.
거실, 짱방 2개 다 줍니다.
오.
자, 거기다가 이제부터 또 부엌 쪽에 유무상 보면 좀 재밌을걸요? 자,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기네요. 아까 여기 통과되는.
예, 숨바꼭질하기 좋은데 저쪽으로 뛰어나가면 되는. <laughs> 자, 그리고 응?
그 남편도 술 먹고 늦게 들어와가지고 현관문 띠디딕 일로 안 들어오고 일로 이렇게 해서 나 팬트리 있었는데 팬트리 있었는데
아니, 저쪽에 <laughs> 아예 그냥 팬트리 입구를 아마 다 잠글 거예요. 거기서 자라.
저기도 여기도 잠궈야겠다.
그래. 두 번째 방은 붙박이장 없습니다. 자, 왜 안 주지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보통 자녀가 하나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는 취미 공간으로 써야 되죠. 서재 방에 이렇게 옷장이 있으면은 그게 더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충분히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부터 장난 아니다.
왜요?
자, 이 부엌에 우선 이것부터 내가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해서 이거 유상이게 무상이게?
냉장고 주는 아파트가 어딨어요? 아, 어딨어요가 아니고 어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나?
설마 쓰세요.
어떻게 <laughs> 어딨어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거 준다고요.
무상이에요? 한 대?
무상으로. 아니, 세대.
이렇게 빌트인으로 해서요?
아니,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까지 줘요.
이렇게. 헐, 대박인데요?
그런데 웃기게 오븐은 안 줘요.
오븐?
<laughs> 예.
아, 큰 걸 주고 작은 걸 내 돈 주고 하네?
여기는 큰 걸 주고 작은 거 안 줍니다.
좋네요. 뭐 작은 거야 내 돈 주고 하면 되지.
예. <laughs> 그런데 더 웃긴 거 있다. 뒤로 한번 휙 돌아보세요.
왜지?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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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여기 뭐 있어요? 저거 장?
이거 장, 모델하우스에 그냥 장 꾸며놓은 것 같죠?
그렇죠. 이건 보통 이제 주방을 업그레이드 할 때 요렇게 하라고 하잖아요.
이 여기서 저기 이렇게 아일랜드 돼 있는 거 다 줘요. 전부 다 다.
이렇게 다?
다 주고 이거 다 줘요.
대박인데요. 이거 주고 저거 주고 이거 주고 이렇게 다?
대박이죠? 다, 다, 다. 자, 근데 또 이렇게 큰 밑에 장까지 다 줘.
저 밑에 장은요? 이것도?
예. 그런데 또 얘들이 또 장난을 치네. 이 위에 상판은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아, 그 정도는 해야지 솔직히 이렇게 다 주는데.
그렇긴 하다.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세라믹으로 하려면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된다.
엔지니어드 스톤으로도 충분하죠.
충분해요.
요렇게 좀 그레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화이트로 하는 게 좀 맞죠? 괜찮고.
엔지니어드 스톤에 뭐 연하게 무늬 있는 거.
아니 이거 주면 그 정도야 뭐.
오, 이 위에 조명 달린 이거 다 준다. 거기다가 이 문 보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는 도어거든요.
희한하네. 큰 걸 주고 작은 걸 안 주네.
큰 것만 <laughs> 그래, 작은 거 그냥 줄라면 다 주시 싶은데 그래도 작은 것만 주는 것보다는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서 아일랜드가 쭉 연결된 공간이 거의 60평대 주방처럼 되어 있다고 보면 되고, 우리가 보통 아일랜드만 있으면 이쪽에 요리하고 있는데 여기는 커피 머신이 있어요.
깊이도 깊네요.
그렇게 됐죠. 거기다가 막 F도 있고 음식물 처리기도 있고 막 뒤죽박죽 섞여 있는데 이제부터 내가 배부를 때 먹을 건 여기 좀 놓자. 간단.
배부를 때 너 먹을 거?
아니, 배 부르고 나서 먹는 커피나 디저트.
디저트.
그래, 그 디저트. 자, 커피나 머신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 놓지 말자. 요리하는 거랑. 여기는 이제부터 취미 공간으로 쓰는 겁니다.
너무 좋다 이거.
자, 와, 이렇게 큼직큼직한 걸 주는데 정말 오븐 주는지 안 주는지 한번 봅시다. 오븐이 여기 아래쪽에 있거든요. 보면 옵션이죠.
아, 옵션이네.
<laughs> 진짜 나 이것도 안 준다고 들었습니다.
아니 웃긴다.
예. 대신 냉장고 받아가십시오. 자, 지금 여기가 잘 되어 있는 게 수납이 잘 돼 있어요.
자, 열어볼까? 와, 와이드로 되어 있는데 칸 조절 다 되어 있고 이것도 좋아요. 자, 여기 보면 칼 같은 거, 칼날. 내가 좀 그렇거든요.
오, 뚜껑이 있네?
칼날이 보이는 게 좀 싫어요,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 게 참 마음에 들고, 애기들 혹시 손이 갈까봐.
그쵸, 안전상에.
그것도 참 마음에 드는데, 좋은 게, 자, 여기를 보면, 와, 이거 보여줄 수가 있나? 지금 여기 이음선부터 다 스틸이에요. 여기가. 그냥 우드로 우리가 딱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스틸로 되어 있어서 물 같은 게 흘러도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문을 열어놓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문짝 여기도 보면 스틸로 되어 있어요. 위에가 수분에 강하게끔 되어 있어서 한번 뭐 처음에 봤을 때 좋게끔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쭉 썼을 때 더 마음에 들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래오래 쓰게끔.
오래오래 쓰십시오.
변형 없이.
예, 이 디자인 자체도 너무 잘 뽑혀져 있고, 보면 여기 천장까지, 예, 천장까지 이 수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까지.
그래서 수납할 공간이 충분히 넉넉하다. 자, 하나 더 좀 보면 여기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죠. 그런데 창문이 양 끝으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내가 요리를 좀 한다 할 때는 이쪽 창문을 열고, 그냥 여기 요리를 별로 안 하고 통풍만 좀 하고 싶다 그럼 여기만 열면 돼요. 굳이 창문 열려 요까지 들어와서 막 이렇게 안 열어도 된다고.
에이, 뭐 거기나 거기나.
아니, 귀찮던데 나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자, 부엌도 참 마음에 드는데 나 여기가 너무 좋아요. 세탁실. 마치 세탁실이 공간이
세탁실 진짜 크다.
빌트인이 돼 있는 것처럼 세탁기가 딱 맞게 들어갈 수 있고요. 나머지 공간이 네모 반듯하게 나왔는데 창문도 큽니다. 자, 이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 여기 문을 달면, 약간 반투명 문을 달면 여기를 팬트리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건조기를 위에 안 올리시는 분들은 여기 넣으셔야겠다.
그렇죠. 병렬로 해가지고 놓으시는데 갈수록 가전은 더 좋아져서 나중에는 하나로 끝이 날 거예요.
저거는 줘요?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이거까지 주면 안 되겠지, 설마.
설마 나도
그러니까 이건 와서 확인 한번 해보는 걸로.
화가 확인해 보는 걸로 합시다. 자, 여기 공간은 내가 보조 주방을 넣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죠? 여기 뒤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 부분만 잘해도 <laughs> 여기는 <laughs> 시래기실입니다.
거기 뒤가 이렇게 뭔데요?
그래서
창문도 두 개 있고.
여기 보조 주방을 해가지고 사용하시고, 여기다 중문을 설치하셔도 되고 제2의 팬트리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모 반듯하니까.
냉장고 주는 거 대박이다. 이대로 색깔 선택도 할 수 있는 건가?
그렇겠죠?
근데 예쁘다. 이렇게.
예. 네. 보통은 같은 톤으로 해놓는데 예뻐요. 거기다가 여기 장도 잘 돼 있다.
와, 조명이 들어온다.
조명도 들어오는데 뭐가 다른지 알겠어요?
뭐, 아니요.
여기가 달라요. 지금 여기 선반이 달려 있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굳이 깊어서 뒤에 있는 걸 꺼내는 것보다 이게 깊지는 않아요. 왜냐면 선반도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눈에 보일 수 있게끔 한눈에.
여기 전시되어 있는 음식이 다 좀 좋은 걸로 돼 있네요. 파스타, 와, 좋은 거네.
탐납니까?
네.
<laughs> 자, 그렇게 이쪽 저쪽 남편이 여보 뭐 없다, 여기 보랬는데 없다, 이게 아니라 한눈에 다 파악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그래도 남자들은 눈이 어둡더라고요. 문 옆에 있는 것도 맨날 못 찾아.
우리 신랑은 치즈를 못 찾는다.
눈이 어두워, 진짜.
치즈가 약간만 누워 있잖아요. <laughs> 걔가 조금만 비틀어져 누워 있어도 못 찾아요. 치즈는 똑바로 서 있지 않는 한 보이지가 않는가 봐요. 자, 부엌, 거실 다 좋은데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소개하고 거실 소개해 주실 거죠?
거실은 마지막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안방이 길이감이 너무 좋아요. 자, 사실 여기는 어디다? 여의도다. 거기다가 초초 역세권이다. 그러면 땅값이 비싸서 집이 조금 작게 나올 것 같은데 안방도 큽니다. 자, 침대를 돌렸을 경우를 생각하고 이 공간이 반대편에 남는다 생각하면 우리가 붙박이장이 요만큼 들어가고도 한 80cm 이상이 남아요. 그러면 문을 옆으로 열어도 되고 앞으로 당겨도 되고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안방에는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발코니가 있으면 어떻다? 좀 우리 집을 특색 있게 꾸밀 수도 있다. 여기서 책 보는 공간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한 잔 술을 마시거나 커피를 마시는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식물을 키우셔도 되고.
빨래 건조대 있네요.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요즘 건조기가 아무리 좋아도 이불은 한 번쯤 말려야 되거든요.
아니, 저거 없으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찾더라고요.
나도 사실은 이불 이렇게 여름 때 자주 빨 때도 다 안 마르더라고요, 건조기가. 자, 여기는 또 뭐가 잘 돼 있냐. 화장대가 가로 길이감이 좋아요. 그런데 이 부분 보면 얼마나 신경 썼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열 전도율에 강하게끔 드라이기를 그냥 막 쓰는 말리는 드라이기 넣을 수 있고, 여기 세울 수 있는 거는 뭐다?
드라이기,
내가 좀 못내기용 드라이기는 세울 수 있다.
그 봉고데기나 이런 고데기 같은.
와, 우리 바구니 따로 놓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조명 조절 켜고 끄고 되어 있어서 눈이 나쁘면 가까이 가지 말고 조명을 켜라. 나머지는 수납은 요즘 뭐 다 나오는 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비슷하게.
자, 그리고 뒤에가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은 안 커요.
아, 크진 않네요.
예, 붙박이장을 설치하셔야 되고, 지금 이렇게 창이 크게 있어서 안에 습기나 이런 부분에는 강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전을 또 준대요.
그거 뭐예요?
에어드레서를 준대요.
아, 이거 준다고?
준대요.
냉장고 주고 에어컨 주고 에어드레서 주고.
오븐 이런 거 안 주고.
대박이네. 진짜 좀 <laughs> 너무 웃긴다.
<laughs> 오븐 안 주고. 조금 그런데 어쨌든 얘를 준다 합니다.
웃긴다 진짜.
<laughs> 니 서울말 써라.
아, 정말 웃겨요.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웃기죠?
웃기죠?
<laughs> 그렇지만 준다고 합니다. 자, 굵직굵직한 걸 주고 작은 걸 안 주는 곳입니다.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네, 그리고 여기 부부 욕실을 보면 좀 특이해요.
그렇구나.
자, 이렇게 디자인이 있는 텍스처가 있는 이런 질감이 요즘 유행하는 거거든요. 최신으로 넣어 놓는 걸 전 처음 봤습니다. 거기다가 이쪽 보면 방수 우드.
이게 뭐야? 우드? 이 막 물 닿으면은 곰팡이 피고.
다 괜찮은 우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 그렇네.
색감만 우드로 해가지고 들어있는 거거든요.
색깔만 우드네.
예.
예쁘다.
그래서 이게 참 예쁘거든요.
네.
이게 요즘 유행하는 건데 이게 이렇게 최신을 반영을 하다니, 내가 봤을 때는 젊으신 분이 좀 디자인을 하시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하셨나?
자, 에어컨 주고 발코니 확장비 주고 냉장고 주고 굵직굵직, 작은 건 안 준다.
아, 냉장고 대박이다. 에어컨 주고. 진짜 웃긴다.
<laughs>
<laughs> 너무 웃긴다.
서울말.
너무 웃겨요.
<laughs> 너무 웃기죠? <laughs> 자, 좀 재밌는 곳입니다.
거실도 크다.
거실 커요.
크네요.
거기다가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게끔 잘 보시면 거실 창이 꽉 닫혔어요. 밑에 한 20cm 빼고 나머지가 다 거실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채광 확보를 제일 우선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뷰도 혹시 나오나요?
뷰가 나옵니다. 왜냐면 이 근처에 인근에 공원이 작은 게 많아요. 그래서 사이 view로 해서 동산 같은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창을 크게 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단지 안에도 보니까는 막 2층, 1층 공원이 엄청 잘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1층 조경이 되어 있고 그 아파트 동마다 또 2층쯤 위치에 또 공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비가 오거나 하면 멀리 나가기 싫다 하시면은 뭐 가까운데 좀 이렇게 돌고, 햇빛이 너무 세다 그래도 좀 가까운데 도셔도 되죠. 자, 6개 단지로 되어 있고 1228세대입니다. 대단지의 아우라는 다 느끼실 수가 있고 편리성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다 들어와 있고 거기다가 커뮤니티 시설 원하는 거 거의 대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좋은 곳에 1차 계약금 얼마면 될까요? 3,500에서 4,500. 충분히 여러분이 사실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의도.
아, 오늘 또 이사님 여의도까지 오셨습니까?
<laughs> 여의도까지 왔습니다. <laughs> 자, 여의대방 더 마크원인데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84A형입니다. 제일 인기가 많겠죠. 자, 그런데 조금 더 작은 걸 원하시면 B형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타워형이 내부 공간은 조금 더 넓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여기 제일 작은 평수는 몇 평인가요?
52.
그게 몇 평이에요?
50이면은 한 20평 초반? 22평 뭐 그 정도인데 방 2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혼부부가 쓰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안정성을 많이 확보한 곳이에요. 그래서 오셔서 정확한 설명을 들으시고 내 돈으로 이 정도는 딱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위에 번호로 예약하시고 내 돈 3,500에서 4,500 있으시면 우선 달려오십시오. 그리고 설명 들으시고 좋은 라인으로 가져가십시오.